모두 말 못할 이야기들 있지?
우리 톡 까놓고 말해볼까?
다들 디지게 톡할 준비 됐슈?
디톡.
디톡슈! 어우, 톡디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아니요. 저 요즘에 팀플 과제랑 개인 과제 때문에 아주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쵸. 요즘 과제 많이 할 시기이긴 하죠.
디디님은 뭐 잘 지내셨어요?
아, 저는 당연히 잘 지냈죠. 저는 과제도 미리미리 하고 아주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과제는 미리미리 하시는 거 아시죠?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사연 주제는 바로 빌런입니다.
아,
자, 첫 번째 사연 디디님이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서대 재학 중인 삼 학년입니다. 제가 이번에 팀플만 하는 교양을 듣게 됐는데요. 매주 팀플이 있는 교양입니다. 제가 팀플을 하면서 처음 빌런을 만났습니다. 팀원들과 시간이 잘 안 맞아서 줌으로 회의를 할 때가 많은데 빌런이 정말 매번 십 분에서 삼십 분은 늦게 들어오고 어쩔 때는 한마디도 안 하다가 의견 없냐고 물어보면 이때까지 나온 의견이 정말 괜찮다며 어물쩍 넘어가서 제대로 의견을 낸 적이 없습니다. 언제 한 번은 발표를 하는데 누가 봐도 갑자기 대본을 썼는지 내용이 중구난방하고 내용 숙지가 덜 된 느낌을 받았어요.
음.
마음 같아선 그 빌런을 빼고 싶은데 교수님께서 다 같이 참여하라고 하셔서 난감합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진짜 이 사연은 진짜 누구나 겪어볼 수 있는 사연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한 가지 방법은 이게 차라리 이제 아까 줌으로 하셨다고 하셨는데 대면으로 직접 만나서 회의를 하는 건 어떠실까요? 그때 좀 단호하게 이렇게 하면 저희 같이 할 수 없다라고 경고를 좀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만약에 사연자분이 조장이시면은 의견을 무조건 한 명씩 카톡으로 보내라 이렇게 억지로라도 하게 시키면은 그래도 말을 좀 들어주시지 않을까요?
어, 맞아요.
네, 그리고 발표는 진짜 중요하니까요. 발표는 꼭 다른 분께서 하시도록 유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아니 진짜 빌런들만 모아가지고 팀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 버스 빌런이랑 잠수 빌런이랑 이런 애들 다 모아가지고 저, 아,
<laughs> 소름 끼치고 무섭습니다.
어, 그니까요. 아까부터 고구마 백 개 먹은 듯이 계속 약간 체한 느낌이 계속 들어요.
어, 어디 사이다 없나요, 저기? <laughs> 어.
그니까요. 자, 이쯤에서 이제 중간 광고 보고 오실까요?
네, 그러면 좀 진정 좀 했다가 다음 사연 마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한켠에 쌓아두기만 하던
일상 속 누군가에게 말 못할 고민이나 억울한 이야기.
D, T, A, K, S, E 디톡쇼에서 톡해보는 건 어떠세요?
I, T, L, S, U. 디지게 톡할 준비 돼 이슈? 톡톡톡.
톡톡톡!
아, 근데 벌써부터, 아, 벌써 좀 뒷목이 너무 땡기는데요, 진짜. 아, 어, 네.
벌써요?
어, 턱디님 한번 읽어주시죠.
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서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이 학년 학생입니다. 오늘 디톡슈 주제가 빌런이라는 소리를 듣고 딱 생각이 나서 보내봐요. 바로 종정 빌런입니다. 종정은 간이 침대도 있어서 자는 사람 반, 공부하는 사람 반인 것 같은데 조용한 분위기에서 계속 울리는 알람 소리랑 떠드는 소리 때문에 시끄럽거나 한 자리를 너무 오래 차지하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에타에 올려봐도 해결이 되지 않아서 보내봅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종정은 이게 이 장소 특성상 <laughs> 빌런들의 집합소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네요, 진짜.
그니까요. 근데 사연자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새둥지나 아니면 소파 같은 간이 침대가 있다 보니까 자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알람 맞추고 계속 안 깨면 알람 소리가 계속 울리잖아요.
아, 그쵸. 알람 소리도 문제지만 이게 자다가 코를 고시는 분들이 계시죠. 아, 그것도 나름대로 진짜 거슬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음,
종정은 약간 스터디 카페 분위기가 좀 나가지고 엄청 조용한 곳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자는 사람 외에도 떠드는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 그쵸. 이제 소곤소곤 하면서 떠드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게 대놓고 말소리 내면서 떠드는 것도 진짜 거슬리더라고요.
진짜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공부하는 사람도 또 많은데 계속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을 때 자리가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아, 진짜 맞아요. 이제 자리에 짐만 놓- 놓아 풀어놓고 이제 몇 시간 동안 자리를 비우신 분들도 많잖아요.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이제 공부를 하려고 왔는데 자리가 없어서 못 한다던가 그런 어려움도 되게 많죠.
맞아요. 자리 싸움이 진짜 심하잖아요, 종정이.
아, 맞아요. 아, 저는 어떤 분이 아예 살림을 차려놓은 걸 봤어요.
살림을 차려놨다고요?
네. 이제 뭐 칫솔이랑 수건이랑 뭐 생필품 같은 거를 아예 다 늘어놓으셨더라고요.
종정에 생필품이 있었다고요?
네.
다, 다 그냥 진짜 수건, 칫솔, 샴푸 이런 거 다 있던 건가요?
네. 저 담요가 종종에 몇 개 구비가 돼 있는데 아예 본인의 개인 담요를 가지고 <laughs> 오셨더라고요.
와, 저 그냥 이불로 쓴 것 같은데요, 그건 개인 담요는?
네, 그쵸. 네, 그런 분들 보면은 예, 실질적으로 공부하는 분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킹받아요. 진짜 이거 어, 숙박비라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진짜요. 이거는 뭐 추가 비용을 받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이런 분들이 시험 기간에 제일 심하거든요.
아, 그쵸.
그래서 종정에서 아예 밤새면서 공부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또 그만큼 빌런들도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이제 또 이제 공부하면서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제 에어팟이나 헤드폰 이런 거 써야 되는데, 안 쓰고 그냥 소리가 개 그대로 새어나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저 공부하면서 이런 경우 종종 봤었어요.
아,
이게 너무 저 공부하는 입장에서 너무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이 공부 쪽도 있는데 또 다른 별개의 일로는 이제 에어컨이나 히터로도 많이 싸우시더라고요.
맞아요.
어, 사람마다 체온이 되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제 춥다 그러고 어떤 분은 덥다 그러고 이걸 <laughs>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이게 또 껐다 켰다 하는 것도 문제인데 그 키 켰다가 껐다 하는 소리가 또 거슬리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거 띠리링 하는 소리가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면 진짜 거슬리죠.
맞아요.
어, 갑자기 얘기하다가 생각이 난 건데, 이제 종종에 종종 커플분들이 같이 오실 때가 많은데, 그 두 분이서 꽁냥꽁냥 되는 게 또 그렇게 <laughs> 거슬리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그럴 수 있죠. 애정행각은 종정이 아닌 다른 밖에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빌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과몰입도 많이 하고 <laughs> 감정이 격해진 것 같아요.
그니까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빌런분들이 몇 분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빌런분들 모두를 위해서 조금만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제발 그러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톡 까놓고 톡하니까 어때?
언제든 말동무가 필요할 때 두드려봐. 톡톡톡, 우리 다음에 만나요.
톡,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